조너선 클레멘츠의 돈의 태도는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우리의 재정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주장을 펼치는 책입니다. 그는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우리의 소비 습관, 저축 습관, 투자 습관을 결정한다고 말합니다. 클레멘츠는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다음과 같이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돈에 대한 두려움. 돈에 대한 두려움은 사람들로 하여금 소비를 지연시키고 저축을 하지 않고 위험한 투자를 하도록 만듭니다. 돈에 대한 집착. 돈에 대한 집착은 사람들로 하여금 과소비를 하고 위험한 투자를 하도록 만듭니다. 돈에 대한 무관심. 돈에 대한 무관심은 사람들로 하여금 소비를 과다하게 하고 저축을 하지 않고 위험한 투자를 하도록 만듭니다. 돈에 대한 통제. 돈에 대한 통제는 사람들로 하여금 현명하게 소비하고 꾸준히 저축하고 안전한 투자를 하도록 만듭니다. 클레멘츠는 우리가 돈에 대한 통제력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의 돈에 대한 태도를 바꾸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제시합니다. 돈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돈은 단순한 도구일 뿐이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돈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수단일 뿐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에 대한 습관을 바꾸기. 소비, 저축, 투자에 대한 우리의 습관을 점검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돈에 대한 목표를 세우기. 돈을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클레멘츠의 주장은 타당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돈에 대한 태도는 우리의 재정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바꾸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돈의 태도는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점검하고 개선하기 위한 좋은 가이드가 될 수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바꾸고 더 나은 재정 상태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이 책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입니다. 돈은 단순한 도구일 뿐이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돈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수단일 뿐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좋지만 돈을 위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소비, 저축, 투자에 대한 우리의 습관을 점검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우리의 소비, 저축, 투자 습관은 우리의 재정 상태를 결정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습관을 점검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돈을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한 목표가 아니라 돈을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우리의 재정 상태는 더욱 좋아질 것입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바꾸고 더 나은 재정 상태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